요거는 아이나비에서 나온 스마트 펌프라는 제품인데, 바퀴 이제 일단 이렇게 쓰기는 되게 편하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모드 같은 경우 이제 변경을 하면 뭐 이제 자동차부터 자전거, 바이크, 농구공까지 전원 켜고 바이크에 세팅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도 한 앞바퀴는 한 보통 20, 그러면 딱 바가 이렇게 표시가 돼요. 지금은 2.3 정도로 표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걸 키면 그러면 딱 정상압이 되면 멈추고 정지합니다. 뒷바퀴는 좀 사장이 났네요. 2.5. 네, 끝났습니다.